안녕하세요, 강한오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 글로벌 서버 편입니다. 글로벌 서버 기준 사월 이십사일 패치 예정이기 때문에 한국 서버랑 비교해서 어떤 새로운 것들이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벤트 고대 보물찾기입니다. 글로벌 서버 기준 패치 후 하루 뒤부터 골든 위크를 기념하여 고대 보물찾기 이벤트가 개최된다고 합니다. 고대 보물찾기 이벤트는 밑에 설명드릴 특별한 육지 탐색과 연결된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특별 육지 탐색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특정 시간대에 특정 장소에서 육지 탐색을 하면 추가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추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장소는 조합의 한정 의뢰로 확인할 수 있으며, 특별한 육지 탐색에서는 이벤트 코인, S급 합성 재료 상자 및 해당 이벤트에서만 얻을 수 있는 고대 황금 장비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이벤트입니다. 대항해시대 오리진을 시작하기 전 모험은 이런 방식으로 나와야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곤 했었는데 오픈한 지 약 이 년 만에 드디어 특별한 아이템을 탐색할 수 있는 기회가 왔네요. 기본적으로 이벤트이기 때문에 조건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은 이벤트 특별 몬스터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산타섬, 대서양 남부섬, 인도양 서부섬 근처에서 특정 시간대에 이벤트 보물선단 및 유령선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특별 몬스터를 토벌함으로써 이벤트 코인, 선박 재료, 항해사 승급 재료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건 아마도 기존에 하던 흉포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흉포 이벤트는 무과금 분들이 레드젬을 벌 수 있는 아주 좋은 이벤트이며 아스트롤라베가 잘 나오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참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특별 경쟁입니다. 고대 보물찾기 이벤트 기간 중 특별 경쟁이 개최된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벤트 코인 획득 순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며 경쟁에서 일 위를 달성하면 육지 탐색에 도움이 되는 특별한 칭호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경쟁 이벤트의 상세 내용은 추후 공개 예정이라네요. 육지 탐색에 도움이 되는 특별한 칭호 정말 끌립니다. 제가 요즘 교역을 버리고 즐겁게 전투와 땅만 파고 있는데 칭호까지 얻게 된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만 전문적으로 땅을 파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가능성은 희박해 보이네요. 그래도 상당히 괜찮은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연대기 회상 시스템 추가입니다. 상해 카톡에서 우스갯소리로 연대기 다시 보기 같은 거 안 만들어주나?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 상해에 득규 형님네 누군가 침투해 있는 게 아닌가 의심스럽네요. 아무튼 이제 연대기를 다시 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넘겨버린 연대기를 심심할 때마다 한 편씩 감상해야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글로벌 서버 공지사항에 올라와 있는 새로운 내용입니다. 한국 서버는 이것보다 더욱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신규 선박, 물물교환 등 아직도 갈 길이 머니까요. 그래도 연대기 다시 보기나 새로운 모험 이벤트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이벤트네요.
그럼 다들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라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